집. 와, 그래도 도배 다시 하고 커튼도 갈고 하니까 새 집 같다. 완전 신혼집 같은데? 여기 침대랑 화장대랑 옷장만 넣으면 우리 둘이 살기 정말 충분하겠다. 그러게. 정말 이 집에서 신혼살림 해도 괜찮겠어? 남들 다 아파트에서 시작하는데 우리만 빌라에서 시작하는데 친구들 초대하기에 창피할 수도 있잖아. 그게 뭐가 중요해. 다 자기 상황 맞춰서 하는 거지. 그리고 우리 둘이 힘 합쳐서 돈 열심히 모아서 나중에 좋은 아파트로 이사가면 되지. 그러려고 같이 사는 거 아니야? 그렇긴 하지. 그래도 나 때문에 신혼여행도 국내로 가고 미안해. 뭐가 여보 때문이야. 난 원래 해외여행 가는 거 자체를 별로 안 좋아했어. 말도 안 통하고 문화도 다르고 음식도 안 맞을 수도 있잖아. 차라리 해외여행 갈 돈으로 가구 하나 더 사는 게 낫지. 나도 만족해. 그리고 제주도 여행도 얼마나 좋았다고. 그렇게 생각해줘서 고마워. 뭐야, 울어? 왜 울어? 결혼식 할 때도 울더니 어째 나보다 여보가 더 우는 것 같다. 내 신랑이 그렇게 자주 울면 어떡해. 남들이 그럼 사연 있어 보인다고 욕한단 말이야. 그래도 내 주제에 너같이 좋은 여자를 어떻게 만나나 싶어서. 주연아, 내가 책임지고 너 행복하게 해줄게. 그래. 나도 여보가 그럴 수 있는 사람이라 생각해서 결혼한 거야. 그리고 나도 그렇게 조건 좋은 편은 아니야. 우리 집도 그렇게 잘 사는 편 아니라서 결혼할 때 지원도 못 해줬잖아. 여보나 나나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꼭 집에서 도움을 받을 필요는 없는 거잖아. 우리 둘이 결혼하는데 부모님이 돈을 꼭 대줄 필요는 없지. 그러니까 그런 걸로 너무 자책하고 그러지 마. 그래도 나보단 낫지. 내가 말했지. 우리 부모님 빚이 좀 있다고. 어, 살짝 얘기하긴 했지. 아버님이 보증을 잘못 썼다며. 어, 그 뒤로는 완전 망해서 지금도 다 쓰러져가는 판잣집에서 두 분 사시잖아. 그 모습 보고 있으면 마음이 얼마나 안 좋은지 몰라. 그 모습 너한테 차마 보여주기 싫다고 어머니가 여보 못 오게 한 거야. 그래서 맨날 밖에서 보자고 하셨구나. 난 그런 거 상관없는데 나도 옛날에 가족들이랑 판잣집에서 살았거든. 그래도 새 가족 들어오는데 그런 험한 꼴 보여주고 싶지 않으셨나 보지. 저기 주연아, 그래서 말인데 우리 힘 합쳐서 부모님 빚부터 갚아주면 안 될까? 그동안은 염치가 없어서 못 말했는데 이제 우리 혼인신고도 했고 내 솔직한 심정을 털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빚을 갚아드리자고? 어, 갑작스럽게 미안한데 예전부터 생각하고 있었어. 솔직히 우리 부모님 본인들 힘으로 빚 갚기 힘들잖아. 엄마는 허리 디스크라 식당 일 오래 못하고 아버지는 다리 저는 게 계속 심해져서 공사일 이제 못할 것 같고 그런 빚 자체를 갚기가 어렵잖아. 생활비도 마찬가지고.
그동안도 내가 월급에서 조금씩 갚아드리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내가 그 빚을 다 갚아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 정말 미안해. 결혼하자마자 이런 소리 나오고. 그래서 계속 눈물이 나더라고. 나란 놈은 대체 왜 이렇게 한심한가 생각이 들어서. 그랬구나. 집 사정이 안 좋은 건 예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여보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 줄은 몰랐어. 그동안 혼자 끙끙 앓느라 힘들었겠다. 그래 여보, 우리가 힘 합치면 빚 더 빨리 갚을 수 있을 거야. 우린 아직 젊잖아. 어머님 아버님 건강도 내가 더 신경 쓸게. 그러니 이제 혼자 견디지 말고 힘든 거 있으면 나한테 털어놔. 우리 부부잖아. 고마워 여보. 이렇게 따뜻하게 말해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내가 이 은혜 평생 잊지 않을게. 그리고 그 빚 다 갚으면 장모님 장인어른께도 효도하고 싶어. 용돈이라도 달에 좀 드리고 싶고 두 분도 기초연금으로 간신히 생활하신다며. 그렇긴 하지. 그래도 빚은 없으시니까 그나마 다행이지. 아, 그래. 여보 말대로 우리 일단 어머님 아버님 빚부터 갚자. 우리 부모님까지 생각해줘서 고마워. 당연히 그래야지. 장모님 장인어른도 내 부모님이나 마찬가지인걸. 그럼 여보, 어머님 댁 위치 좀 알려줘. 그래도 이제 결혼까지 했는데 댁이 어딘 줄은 알아야지. 어, 알았어. 문자로 보내줄게. 어, 고마워. 다음 날, 시댁. 계세요? 어머니, 저 왔어요. 어머, 이게 누구 목소리야? 채연이 너가 여긴 어떻게? 남편에게 물어봐서 왔어요. 그래도 제가 이제 며느리인데 어머니 아버님 사는 곳은 알아야죠. 그래도 집이 꽤 넓네요. 아이, 그래도 이렇게 누추한 곳에 오면 어떡해. 대접할 거리도 없는데. 에이, 저도 이제 가족인데 대접이라뇨. 어머니, 딸처럼 편하게 대해주세요. 그리고 저 예전에 아버지 회사 묻어나서 갑자기 달동네 판잣집으로 이사간 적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요. 오히려 정겨운데요. 이렇게 생각해준다니 다행이긴 하다만. 그래도 여기까지 오느라 힘들었을 거 아니야. 연락이라도 하고 오지. 전화로 했는데 안 받으셔서요. 집에서도 별로 안 멀던데요. 아, 어머니, 제가 과일이랑 주스 사왔어요. 이따 아버님이랑 같이 드세요. 아버님은 오늘도 일 나가셨나 봐요. 다리도 안 좋으시다고 들었는데 걱정이네요. 그러게 말이야. 그래도 어쩌니. 빚이 그렇게 산더미인데. 그러게 보증 같은 거 서지 말라니깐 왜 내 말을 안 들어서 이런 생고생을 시키는지 모르겠다. 아, 자기 엿보지. 난 팔자가 사나워서 이렇게 된 거고. 그래도 혹시 이러시다가 또 다치실까 걱정되긴 하네요. 어머니, 제가 어제 남편이랑 상의해봤는데요. 저희가 빚 갚아드릴게요. 아, 물론 저희도 회사 월급이 빤해서 바로 갚아드릴 순 없겠지만 힘드는 데까지 갚아드릴게요. 그러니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어머니, 아버님도 쉴 땐 쉬셨으면 좋겠어요. 두 분 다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시잖아요. 오히려 이러다가 더 안 좋아지실까 그게 걱정돼요.
아유, 주연아. 우리가 아무리 염치가 없어도 그렇지 갓 결혼한 너희들한테 그 부담을 어떻게 지니? 게다가 해준 것도 없는데. 다른 집 부모는 아들 결혼하면 신혼집 구해주는 건 기본이라는데 집도 니들이 반반 내서 구한 거라며. 그것도 미안해 죽겠는데 어떻게 빚까지 갚아달라 그래? 난 그렇게 못한다. 어머니, 이제 저도 가족이잖아요. 남편도 어머니 아버님 두 분 고생하시는 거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저도 남편 힘들어하는 모습 보는 거 속상하고요. 저희는 아직 젊잖아요. 아직 일할 날도 많고요. 그러니 저희가 돕는 게 당연하죠. 고맙다, 주연아. 아유, 너가 우리 집 복덩이다. 어떻게 너처럼 착한 애가 우리 집에 왔니? 고맙고 정말 미안하다. 아니에요. 미안하실 필요 없어요. 그러니 어머니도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그래, 고맙다. 아, 이럴 게 아니지. 아직 점심 안 먹었지? 내가 밥 차려주마. 어머니 같이 해요. 허리 안 좋으시잖아요. 이 허리로 식당 일도 거뜬히 하는데 뭘. 처음으로 우리 집 왔는데 내가 밥이라도 차려줘야지. 앉아있어. 그래야 나도 마음이 편해. 네, 알겠어요. 몸 필요하시면 언제든 불러주세요. 그래. 저렇게 고생하시는데 도와드리는 게 맞지. 직접 보니까 남편이 왜 그렇게 부모님 걱정하고 안쓰러워하는지 알겠네. 정말 잘해드려야겠다. 세 시간 후, 회사. 이제 오는 거야? 어, 어차피 어머니 댁 근처에 출장지가 있어서 출장 갔다가 점심시간 때 어머니 댁 들렀지. 어머니가 나 맛있는 밥 차려주셨어. 된장찌개 진짜 맛있더라. 여보가 예전에 어머니 찌개 솜씨 좋다고 자랑 많이 했잖아. 맞아. 엄마 솜씨가 좋지. 고마워. 그렇게 바로 가지고. 당연한걸. 여보가 우리 부모님을 여보 부모님으로 생각하는 것처럼 나도 그래. 이제 우리 부모님 사시는 곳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해. 그리고 어머니께도 우리가 빚 갚아드릴 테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라고 전해드렸어. 정말? 내가 말해도 되는데. 아니야. 내가 말씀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러니 우리 절약하면서 빚도 얼른 갚아드리고 우리도 아파트로 이사가자. 그래, 꼭 그렇게 하자. 다음 분기 때 승진 심사 있다는데 그때 내가 승진 무조건 할 수 있도록 애써볼게. 그래, 여보라면 분명 가능할 거야. 한 달 후, 안 와. 어, 엄마, 무슨 일이야? 어, 주연아, 잘 지내고 있어? 어, 잘 지내고 있지. 엄마랑 아빠도 잘 지내고 있지? 우리야 맨날 똑같지. 저기, 그런데 말이야. 부탁하고 싶은 게 있는데. 뭔데?
아이, 저기 네 이모가 이번에 칠순잔치를 한다는데 우리가 돈을 좀 보태주고 싶거든. 근데 돈이 여의치 않아서 한 삼십만 원만 빌려줄 수 있어? 아, 이모 나이가 벌써 그렇게 되셨구나. 어, 우리끼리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연금 받은 걸로는 한 달 생활하는 것도 빠듯해서. 미안해. 고작 삼십만 원도 없어서 이렇게 손이나 벌리고. 아니, 엄마. 그 정도 가능해줄 수 있지. 안 그래도 결혼하고 나서 용돈 못 드려서 얼마나 미안했는데 바로 이체할게. 아니야. 결혼하면 돈 들 일이 얼마나 많은데. 우린 연금으로 생활 가능하니까 너무 걱정 마. 그저 너는 남편이랑 잘 살기만 하면 돼. 우리 딸 결혼하는데 혼수도 제대로 된 거 못 해주고 엄마가 미안해. 미안해하지 말라니까. 괜찮아. 다 큰 성인 둘이 결혼하는데 부모님 도움 받는 것도 이상하지. 나 잘 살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돈 바로 보낼게. 네, 고마워. 직후 회사 메신저. 여보, 방금 엄마한테 전화 왔는데 이모가 칠순이라 삼십만 원 정도 보내드려야 될 것 같네. 괜찮지? 삼십만 원? 그렇게 큰 돈을 보내? 요즘 칠순잔치도 잘 안 하는 추세던데. 애도하시려는 모양이야. 어르신들 그렇게 잔치라도 해야 더 활기차고 건강하게 사시지. 바로 보내드린다고 했는데 보내도 되지? 아, 저기 미안한데 여보. 그렇게 큰 돈 보내는 건 좀 힘들 것 같아. 어? 힘들다고? 솔직히 우리 한 달에 빚 갚는 데만 백오십 쓰잖아. 이거 제하고 나면 각종 공과금에 우리 생활비밖에 안 남는데 거기서 어떻게 삼십을 써? 그럼 우리 거의 회사에서 주는 밥만 먹고 버텨야 돼. 그건 계산해 본 거요? 아니, 그래도 조금씩 모아둔 돈이 있으니까 거기서 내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다른 날도 아니고 우리 가족 행사잖아. 그 정도 돈도 못 써? 우리 사정이 그렇잖아. 정말 미안하긴 한데 이런 식으로 큰 돈 갑자기 쓰는 거 난 자제했으면 좋겠어. 말했듯이 우리 집 빚부터 갚고 나면 그때부터는 여보가 이렇게 말 안 해도 내가 먼저 장모님 장인어른 챙길 거야. 이모님도 마찬가지고. 그때까지만 좀 기다려주면 안 될까? 그래도 이미 삼십만 원 드리겠다고 했는데 갑자기 못 준다고 할 순 없잖아. 엄마도 정 안 돼서 나한테 연락한 것 같은데. 거기에 대고 어떻게 못 주겠다고 그래. 그래도 우리 통장에서 빼는 건 아닌 것 같아. 친구들한테 좀 빌려봐. 주위에 대기업 다니는 친구들도 있다며. 아무리 그래도 친구들한텐 웬만해선 안 빌리고 싶은데. 그냥 통장에서 빼면 안 될까? 그건 안 된다고 말했잖아. 나도 이렇게 말하는 거 속상한데 우리 살 길도 생각해야지. 막말로 삼십만 원 없다고 이모님 칠순잔치 못하는 건 아니잖아. 아, 알았어. 내가 그럼 알아서 해결해 볼게. 그래, 고마워. 역시 우리 와이프밖에 없다.
그날 저녁, 집. 일찍 왔네? 어, 아까 정신없어 보여서 먼저 왔어. 팀장님이랑 심각한 얘기하고 있던데? 아니, 심각한 건 아니고 그 양반이 원래 좀 말이 많잖아. 그냥 들어주고 있었어. 아, 맞다. 삼십만 원은 어떻게 했어? 그냥 친구한테 빌렸어. 친구한테 돈 빌린 적은 처음이라 마음이 좀 무겁고 그렇네. 그래도 좋은 친구네. 삼십만 원 정도는 친구 사이에 빌려줄 수 있는 거니까 너무 그렇게 생각할 거 없어. 그래도 아무래도 미안하긴 하지. 에이, 괜찮아. 나도 뭐 친구들한테 종종 돈 빌리고 그래. 종종 빌린다고? 그냥 소액. 그럴 때 있잖아. 현금 갑자기 필요한데 없을 때. 그때 빌려. 친구들도 그런 적 있고. 서로 친하니까 얼마 빌려갔는지도 서로 모를걸. 그런 게 진짜 친구잖아. 남자들은 그런가? 여자들은 아무래도 빌려가면 갚아야 한다 주의라. 아무리 소액이라도 말이야. 남자들이 의리가 더 있기도 하지. 암튼 그런 거 너무 신경 쓰지 마. 삼십인데 뭐 어때? 그래도 돈 들어올 때 바로 갚아야지. 안 갚으면 괜히 그런 걸로 서로 마음 상해. 그래. 다음에 보너스 좀 들어오면 그때 갚어. 보너스 들어오려면 아직 좀 멀었는데. 그냥 간달 월급 들어오면 갚으면 안 될까? 어차피 한 달에 백만 원씩만 갚으면 되는 거잖아. 그래도 백오십씩 갚으면 더 빨리 갚는 거잖아. 말했을 나는 빨리 갚고 장모님 장인어른께도 효도하고 싶어. 그러니 내 마음 조금만 더 이해해주면 안 될까요? 아, 알았어. 당신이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이해해줘서 고마워. 이 년 후, 집. 우와, 그럼 드디어 빚 다 갚은 거야? 어, 언제 갚을 수 있을까 막막했는데 역시 당신이랑 힘 합치니까 금방 갚네. 그래, 내가 뭘 했어. 힘 합치면 금방 해결될 거라고 그랬잖아. 어머니 아버님도 좋아하시겠다. 그럼 당연히 좋아하시지. 너 데리고 한번 오래. 엄마가 맛있는 거 해주신대. 나야 좋지. 그동안 명절 상여금이고 보너스고 다 빚 갚는 데 쓴 게 정말 잘한 일이다 싶어. 그니깐 돈 생길 때마다 갚는 게 최고라고 하더니 그 말이 정말 맞나 봐. 암튼 고생했어. 이렇게 당신이 힘을 실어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뭘 당연히 해야지. 그리고 그동안 나도 어머니 아버님께 도움받은 거 많아. 어머님 나 퇴근하고 음식 차리는 거 힘들다고 반찬 종종 해다 주시고 아버님은 옷 남은 거 있으면 보내주시고. 그래서 내가 요즘에 쇼핑을 안 해도 된다니까? 확실히 아버지가 니트 공장으로 일자리 옮기면서 좋아지긴 했지. 암튼 고마워. 이렇게 된 건 다 여보 덕분이야. 여보도 고생 많았지 뭐. 저기, 그럼 우리 부모님께 용돈 다시 드려도 되는 거야? 사실 이 년 동안 용돈 한 번 못 드려서 두 분 되게 빠듯하게 사시는 게 마음이 많이 걸리긴 했거든.
뭐 물론 말로는 괜찮다고 하시는데 드시고 싶은 거 못 드시고 어떻게든 아끼려고 애쓰시는 게 눈에 보여서 많이 죄송하긴 했어. 나 결혼하기 전엔 그래도 삼십만 원씩 보내드렸거든. 그러다가 결혼하고 나서 안 보내니까 아무래도 생활에 타격이 있긴 한 것 같아서. 이제 빚도 다 갚았으니 삼십만 원씩이라도 보내드리면 안 될까? 음, 그건 좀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은데. 물론 당신 마음 이해 못하는 건 아닌데 우리도 그렇게 생활이 좋은 건 아니잖아. 그동안 우리도 허리띠 졸라매며 살았잖아. 애들 된 저축도 못하고. 돈 좀 모은 다음에 용돈 드리는 건 어때? 어? 어, 그럼 언제부터 용돈 드릴 수 있는데? 그래도 한 반년은 지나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 우리도 돈 어느 정도 모여서 제대로 된 효도를 할 수 있지. 그렇게 찔끔찔끔 하는 것보단 한 번 할 때 확실히 하는 게 낫잖아. 그것보단 그냥 용돈 그렇게라도 드려서 생활에 도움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빚 갚자마자 바로 돈 정기적으로 나가는 건 난 좀 부담돼서. 효도가 주는 쪽도 마음이 편해야 되잖아. 바로 드리면 나도 부담이 될 것 같아서. 어차피 이 년 그렇게 졸라매고 사셨으니 육 개월 더 그렇게 하시는 게 그렇게 힘든 건 아니잖아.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계속 힘들게 살아왔으니까 앞으로 힘들게 사는 것도 괜찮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우리 부모님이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데. 솔직히 나 그동안 서운한 거 많았어. 아무리 돈이 없더라도 우리 부모님 생신 때 밥 한 끼라도 사줄 순 있는 거잖아. 그거 아낀다고 일 핑계 대고 안아버리고 고기라도 사드리려고 하면 눈치 주고. 내가 그동안 부모님께 얼마나 죄송했는데. 어쩔 수 없는 거였잖아. 장모님 장인어른도 우리 사정 알잖아. 그래서 이해한다고 하신 거고. 나 진짜 잘해드리고 싶어서 그래. 조금만 시간을 줘. 애초에 백오십 나갔다가 삼십 나가는 건데 뭐가 그렇게 큰 부담이 된다고? 우리 그동안 저축 자체를 못했잖아. 아파트로 이사도 가고 그래야 되잖아. 조금이라도 여유자금 모아둔 상태에서 효도하고 싶은 거니까 조금만 이해해줘. 아, 알았어. 그럼 육 개월 뒤엔 꼭 용돈도 드리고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 하는 거다. 그럼 나 약속한 건 꼭 지켜. 당신이 뭐라 하기 전에 내가 할 테니까 걱정 마. 그나저나 내일 시간 되지? 그때 엄마 집 갔으면 하는데. 어, 시간 되지. 저녁에 가는 거지? 어, 그럼 그때 가겠다고 말씀드릴게. 빈손으로 가긴 뭐하니까 고기라도 사가지고 가자. 고기? 음, 우리만큼이나 엄마 아버지도 빚 때문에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잖아. 고생했다는 의미에서 한우라도 사가면 좋지? 내가 알아볼게. 우리 부모님한텐 돼지갈비 사주는 것도 아까워하면서 자기 부모님한테는 한우 사드리는 걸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네. 아무리 우리 부모님이 형편이 좀 낫다 해도 비슷하게 어렵게 사는 건 마찬가지인데. 은근히 이렇게 차별하니까 서운하네. 빚도 다 갚았으니 말이라도 바로 용돈도 드리고 맛있는 것도 사드리자 하면 얼마나 좋아. 엄마 아빠도 은근 서운한 눈치던데.
다음날 시댁. 저희 왔어요. 어, 왔니? 아, 우리 주연이도 오느라 고생 많았다. 오랜만이구나. 어서 와라. 어머니, 아버님, 잘 지내셨어요? 그래, 덕분에 잘 지냈지. 엄마, 아버지 좋아하시는 한우 사왔어요. 이거 구워 먹어요. 아유, 이렇게 비싼 걸 사왔어? 고마워. 우리 아들 덕분에 비싼 거 먹어보네. 우리 주연이도 얼른 앉아라. 여보, 불판 좀 내와. 아. 잠시 후. 그래도 니들 덕분에 빚도 다 갚고 정말 고맙다. 우리 며느리가 제일 고생했지. 어려운 집에 시집 오자마자 시댁빚 갚아주느라 고생 많았다. 너가 우리 집 복덩어리다. 아니에요, 아버님. 어려운 일 있으면 함께 헤쳐나가는 게 가족 아니겠어요? 아유, 우리 며느리가 이렇게 속이 깊다니까 아주 천사가 따로 없어. 내가 동네 사람들 보면 너 자랑부터 해. 세상 다정하고 착한 며느리를 얻었다고. 어머니도 참 그렇게 좋게 봐주시니 감사하네요. 어, 잠깐 전화가 왔네요. 전화 좀 받고 올게요. 아, 그래. 고기 금방 익으니까 빨리 받고 와라. 네. 암튼 고맙다. 너 덕분에 그 지옥 같은 빚더미에서 산 거야. 이 은혜 평생 잊지 않으마. 그래, 주연아. 정말 고맙다. 네, 이제 걱정 말고 편안하게 사세요. 이렇게 편안해지신 모습 보니까 저도 기쁘네요. 어머, 근데 어머니 옷 사셨어요? 못 보던 옷이네요? 이거? 아, 그냥 지나가다 하나 샀어. 집에 있는 옷은 죄다 낡은 옷이라. 어, 네. 어머니랑 잘 어울리네요. 네? 하긴, 내가 옷빨이 좀 사긴 하지. <laughs> 두 시간 후, 나안. 대체 무슨 전화길래 그렇게 오랫동안 통화를 했어? 업무 전화했어? 우리 회사는 그래도 주말에 연락 안 하는 편이잖아. 웬만한 급한 일 아니면. 어, 팀장님, 요새 일이 좀 많잖아. 업무 얘기하느라 좀 늦었네. 그래. 그 팀장님이랑 요새 자주 얘기하네? 그렇지 뭐.